밍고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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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밍고.
이거 처음 보겠지? 톱이 저렇게, 와, 진짜 잘 잘린다. 신기하다. 나 이거 이렇게 하는 거 처음 봐. 약간 벌초 느낌으로다가, 그지? 이제 떨어진다고 들어가래 하면. 근데 저러다가 머리 맞으면 위험하시겠다, 그지? 이거 은근히 무게 무거울 거 아니야? 큰 가지들은. 그지?
그렇지. 오, 내 차에 떨어져.
그래, 다 떨어지지.
아씨.
<laughs> 어쩔 수 없어요, 뭐.
아, 네.
안녕하세요. 떡순씨.
네.
만족스럽게 잘 받고 오셨나요?
아파요. 여기 피 찔끔, 피 찔끔.
피 찔끔?
보여드릴까요? 피 나나? 아니, 구멍이 있을걸요? 바늘 자국.
맞네. 맞네.
한 세네 번 찔러요. 이 악물어 보세요 해가지고 근육 이렇게 만져보고, 아유, 근육이 많네요. 이렇게 하면서 근육 집중 공격. 피용, 피용. 아픕니다. 따끔.
아니, 근데 이거 오빠랑 상의도 없이 이렇게.
아니, 제 얼굴인데 왜. <laughs> 오빠 얼굴
아니, 그래도 요새 갑자기 유튜브 한다고 좀 신경 쓰는 것 같은데.
살도 빼야 되고.
지금 100만 구독자, 와.
이거 봐요, 뭐. 고추 팔는 거 아니야?
아, 무슨 고추를 더 없는 것 같은데.
맞네. 애기를 봐.
갑시다.
무서워. 근데 귀엽다.
좀 더 이뻐졌나?
이거는 한 달 뒤에 효과 나오거든요.
이쁘다, 오늘.
아니, 한 달 뒤에 효과 나온다니까요.
아, 그래?
<laughs>
아니, 뭐, 줄일 것도 없는데 뭘 그렇게 또 가꾼다고.
원래 여자는 죽기 전까지도 여자예요. 관리를 해야 된다고요. <laughs>
아, 그래도 다음에는 한마디라도 상의를 좀.
네. 근데 왜 내 얼굴 가꾸는 거에 내가 뭐 큰 성형을 하면 말하겠지만 이런 거는 사소한 관리인데.
아니, 그래도 이게 개인이 아니고 이제 공인이니까.
아, 네.
이런 부분들을 또 안 좋아하실 구독자분들 계실 수 있잖아요.
이런 거 올리지 마세요. 그냥 구독자분들이 댓글에다 어? 똑순이 뭔가 살이 빠지신 것 같은데 카메라 마사지 하시나봐요. 이렇게 했는데 맞아요. 이렇게 했는데 오빠는 아니요. 첫 보톡스 맞았거든요. 한 달 전에. 이제 효과가 만땅일 됩니다, 여러분. 이렇게 할 거잖아.
오늘 그래도 오늘 살고 새로 산 거 처음 입었는데. 너무 이쁩니다.
이거 여기 벚꽃 라인이 이쁠 것 같아요. 여기서 찍으세요.
벚꽃 나이.
벚꽃과 음식물 쓰레기.
벚꽃은 이쁜데 쓰레기통이. <laughs> 똑순이는 민트 옷만 입어야 되는데 오늘 새로운 옷 바뀌어버렸네.
저 옷 많아요. 단벌 신사가 아니라고요.
그럼 우리 이제 어디로 갈까요?
이제 밍고 쇼핑 은지 쇼핑. 왜요?
네, 제 옷 하나 사주시는 건가요?
네.
이게.
가급적이면 내일 결혼식 가기 전 오시면은 더 괜찮을 것 같고, 색깔
아, 결혼식? 바지를 하나 살까?
바지도 괜찮.
결혼?
오빠도 나는 회색 슬랙스 사고 싶거든? 오빠 나도 나랑
커플 할까?
커플로 오빠도 회색 슬랙스 하면 괜찮을 것 같아.
아, 그럼 오케이. 오늘의 컨텐츠. 커플 옷 사러 가기!
사랑. 히.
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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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빰.
옷이 이쁜 게 많네요. 이거 아니야?
그래, 맞아.
여기네.
맞아.
MANTORY.
오빠 핸드폰 봐. 내가 원하는 핏.
이쁜 것 같아.
오빠 골라보자. 약간 이런 얇은 것도 오빠 결혼식 괜찮지 않아? 이거 지금 단벌로도 괜찮겠다. 이 색도 이쁘겠다. 검은 색깔 슬랙스에 이렇게 넣어가지고.
이 옷,
오빠 근데 V가 싫어? 아, 오빠 껄껄한 거 싫어하잖아, 근데. 곰돌이티가 요새 트렌디해. 예쁘지?
너무 나이 젊어 보이지 않아?
이게 약간 부츠컷인가 봐.
네, 맞아요.
아, 앞에 보니까 약간 부츠컷 느낌 나고.
응?
이거 좀 넣어. 살짝 좀 넣어, 이렇게. 이거 결혼식에도 얘랑 이거 입고 밖에 그거 입으면 돼.
응.
어때? 이거 하나만 입어도, 단독으로 입어도 될 것 같은데. 괜찮지?
나 괜찮은 것 같아.
어때? 약간 메론한 느낌. 안에 검은색으로 이거 입지 마.
응.
<laughs> 그랬으면 좋겠는데.
왜? 나 팔 안 나오게 찍을게. 이거 너무 이쁜데.
옷은 예쁘네. 이 조끼가 예쁘다. 조끼 자체만.
이거는 실패. 엄청 화사하다.
예쁘지?
치마?
어제 약간 소복 치마 같은 거 하나 사놨는데 그거 다 나갔나 봐.
원피스?
아니, 바지.
응.
바지 입어보자, 네. 어때, 오빠?
그 신발 이쁘다.
아니. <laughs> 신발 말고.
티랑 잘 어울리는데. 귀여워.
어때?
이게 더 핏이 좋지, 확실히. 이뻐. 약간의 불편함은 아름다움을 위해서 감수하자.
살 좀 뺄까?
이거 입는 날은 밥을 먹지 말자.
오빠는 먹지 마. 오빠 배 나왔으면 또. 이게 좀 더 핏될 것 같아. 그지? 내가 좀 핏되는 거 입고 싶은데.
무조건 속옷 안 비치는 거.
아니? 어때, 오빠?
귀여워. 상큼해. 목걸이 빼. 여기 공주 단골집이네.
오빠가 잘생겼어?
똑순이랑 시내에서 커플 옷을 샀습니다. 커플 옷은 아니구나.
그만.
<laughs> 사람 보는 거 보고 혼자 그만했지.
난 아까부터 알고 있었.
진짜 치사하다.
난 아까부터 알고 있었다고.
너무 이쁩니다.
생활인데요?
생활도 이뻐. 오늘 이제 헤어질 시간이에요.
저희 오늘 헤어지면은 대략 5일 정도 못 봐요. 토, 일, 월, 화, 수.
너무 행복해 보이네.
예!
<laughs> 그때 어디 가실 거죠?
토요일, 일요일은 일하고요. 월, 화, 수는 2박 3일로 제주 트래블.
진짜 너무하네요.
오빠 혼자 두고 제주도 가네요.
제주에서 돌아오면은 밍고를 보러 올지 말지 그거는 밍고 하는 거 봐서 유무를 결정했습니다.
<laughs> 밍고 하는 거 보고? 괜찮아. 나는 오늘 옷 선물 받았기 때문에 이 옷 입고 놀러 갈 거예요.
그런 거 말던 거. <laughs> 안녕.
이제 마지막 촬영이다.
근데 빨리 가야 되겠다.
짐 빨리 빼고 조심히 가.
Good night.
공주, 공주, 잊은 거 없나?
어? 안녕.
잘 가요.
이건 올리지 마.
알았어. <laughs>
얘 문이나 열어라.
잘 가.
안녕.
밍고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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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밍고. 끝.